안녕하세요. 타파웨어 팝콘 팀장입니다. 제가 구독자분들이 100분이 넘으셨어요. 너무 감사합니다. 어떤 분들은 에게 100명? 이라실 수도 있겠지만 저한테는 제 기존 오프라인 고객분들께 말씀드리지 않고 제가 순수하게 유튜브로만 만나 뵙게 된 분들이라서 너무 값지고 각별하게 느껴져요. 그동안 매장에서만 고객님들 뵙다가 이제 유튜브 하게 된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짧은 시간이지만 그래도 여러 지역에서 전화도 많이 주시고 또 그분들 중에는 이제 자주 통화하다가 친해지신 분도 계시고 그래요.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. 그래서 저만의 작은 행사를 해야겠다 싶어서 또 영상 봐주시고 구매해주시는 분들께 작게나마 제가 선물을 드릴까 해요. 이번 주 24일 토요일까지 10만원 이상 주문 주시는 분들께는 추가 선물 한 개를 더 드리려고 해요. 큰 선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쓸모있는 선물이 됐으면 좋겠어요. 요즘 날이 진짜 많이 추운데 우리 고객님들 몸도 마음도 따뜻하고 포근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늘 고맙고 감사합니다.